안녕하세요. 영국유학닷컴 영국 특파원 이다은입니다.
자, 오늘 우리 이야기하기로 한 거 우리 다은 씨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최근에 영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 영국으로 입국하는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고 또 영국 현재 코로나 상황이 어떤지 좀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인천공항은 아마 사람이 많이 없을 거예요, 평소보다. 공항에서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은 마스크 챙겨갈 수 있잖아요. 세관검사를 보안검사 들어가기 전에 세관검사 그런 섹션 같은 데서 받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세관검사를 받았다는 스티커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마스크 개수 같은 거 보여드리고 어디 국가 가는지, 왜 가는지, 만약에 뭐 학업으로 가거나 거주하러 간다 이러면 비자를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 체크인 하시고 기다리시면서 그 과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국으로 우리 다은 씨 갔을 때 히드로로 들어가셨어요?
네, 히드로로 들어갔어요.
거기 들어와서 입국 심사 받고 하는데 뭐 불편하거나 아니면 뭐 얼마 걸렸거나 이런 것 좀 알려주세요.
저는 자동 입국으로 가지는 않았어요. 도장 받으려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일단은 자동 입국으로 안 갔는데 기다리는 시간은 한 20분 정도 걸렸고요. 확실한 거는 영국 사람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철저하게 지키니까 줄 설 네, 정말
그거 신기하죠. 우리는 맨날 마스크는 써도 다 다다다다 붙어 있는데 걔네들은 마스크는 잘 안 해도 엄청 1m, 2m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원래 영국 사람들이 이제 버스 줄이나 이런 거 쓸 때 다닥다닥 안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공항 같은 경우는 영국 사람들이 아닌 경우도 많으니까 밑에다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거기서만 서 있도록. 그래서 거의 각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한 사람당 거리가 1m씩은 유지가 되고 공항 내에서는 마스크를 반드시 껴야 돼요. 공항 안에서는 마스크를 안 쓴 사람이 본 적 없어요.
다은 씨 입국한 거는 사실은 우리 다은 씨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거기 잘 나와 있으니까 제가 우리 밑에다 설명에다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링크 걸어도 되죠?
네네, <laughs> 걸어주세요.
그렇게 하면 되고, 지금 코로나가 갑자기 이번 주부터 좀 늘어서, 그러니까 영국의 확진자가 늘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고 있는데 그거 관련해 가지고도 좀 이야기해 주실래요?
네. 네, 갑자기 지난주부터 2,000명, 3,000명, 4,000명 이렇게 확 늘었고요. 엊그저께랑 오늘, 어제 이렇게 확진자가 6,000명을 찍었어요. 방금 확인해 보니까 한 6,600명 정도, 9월 24일 확진자가 6,600명 정도 되는데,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어제 밤부터 10시 커퓨가 생겼거든요. 펍이랑 레스토랑 문 다 닫는 curfew가 생겨서 이제부터 좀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갖고 있기는 해요. 근데 확실히 환자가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더 조심하는 거는 있어요.
마스크도 많이 쓰고 다니고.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영국에 이제 2차 웨이브가 오고 있다 이런 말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딱 영국 내려서 공항 나오자마자 밖에 보는데 사람들이 마스크를 한 명도 안 쓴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마스크를 계속 쓰고 이거 페이스 쉴드까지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상점 들어가거나 하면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긴 하는데 밖에 길거리에서 쓰고 다니는 사람은 원래 많이 없었어요. 근데 6,000명 찍으니까 많이 쓰고 다니더라고요, 밖에서도.
그래서 요거
근데 확실히 코로나를 대하는 자세가 우리나라랑 조금 달라요.
그런 것 같아요.
마스크를 많이 쓰지는 않지만 손 세정제를 계속 쓰고요. 거리 유지는 확실하게 많이 하는 편이고요. 친구들끼리 나가서 놀 때도 마스크는 안 하지만 펍에 앉아서 계속 손 세정제 쓰고.
아까 말씀하신 거 그거 아는 대학생분한테 들었다는 거 그 얘기도 해주세요.
이 근처에 있는 대학교도 그렇고 영국 대부분 대학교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문을 열잖아요. 근데 이 근처에 대학교에서는 말해도 돼요? 어느 대학교인지?
그럼요.
이 근처에 있는 대학교는 개강을 하면 학생들끼리 파티를 많이 할 게 분명하니까 파티를 하면 일단 안 되고, 파티를 한 게 적발이 되면 거기에 참석한 학생들은 2주 동안 캠퍼스에 출입을 못하게 하겠다. 이런 정책을 준비하고 있다. 이 정도 말까지만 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교수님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캠퍼스 가보니까 선별 진료소는 아니고 이렇게 천막 같은 거 크게 쳐놓고 학생들 체온 체크하고 건강 체크하는 그런 곳을 마련해 놨더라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이제 다음 주부터 많이 올 테니까 시내에 드라이브스루 같은 그런 테스팅 센터? 그런 거를 마련을 해놓을 건가 봐요. 대학교 메일을 봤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내 주변에 코로나 케이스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는 사이트잖아요. 이것도 요 주소를 제가 여기다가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네.
하면 되고 여기서 이제 쓰면 되는 거죠.
네, 여기다 주소를 쓰면 돼요. 네, 아무거나 써주시면. 그럼 여기 나오거든요. 주소. 네.
여기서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얼마나 확진자 수가 나왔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BBC 사이트네요.
그리고 영국 오시기 전에 NHS에서 코로나 컨택 트레이싱 하는 앱이 있는데 그거를 다운로드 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9월 24일 NHS에서 코로나 추적 관련 앱을 발표했습니다. 다운로드하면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는 경우 알람을 받으시고요. 14일간 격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영국에서는 이렇게 추적하는 시스템이 잘 되어 있지 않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생기니 한시름 마음이 놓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 특파원으로서 열심히 활동해 주셔서 감사하고 조만간에 좀 더 좋은 소식, 새로운 즐거운 소식으로 다시 영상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시죠.
좋은 콘텐츠로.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인기 많은 러퍼로 대학교 캠퍼스 투어하고 인터뷰도 잘 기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잘 지내세요.
네.